안녕하세요. 저는 36살 노총각입니다. 요즘 36살이면 딱히 노총각이라는 생각이 안 드네요. 다들 40 넘어서도 혼자 잘만 사는 세상이어서 그런지 별로 힘든 건 없습니다. 게다가 아직도 아침마다 불끈불끈한 것이 신체적으로도 건강하고 왕성해요. 내일도 아침 일찍 일어나서 출근해야 하는데 온갖 잡생각이 떠올라서 잠이 안 옵니다. 다른 사람들 사는 이야기나 들으며 있다가 문득 제 이야기나 한번 해볼까 하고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으로부터 약 10년 전에 서울로 올라와서 그리로 지금까지 고시원에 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돈도 없고 연고도 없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살기 시작했는데 살다 보니 여러모로 좋은 점이 많아서 당분간 계속 살 생각입니다. 밥도 주고 이런저런 생필품을 고시원에서 제공해주지만 개인적으로 살 것이 많은데 쇼핑하러 나갈 시간은 없어서 인터넷으로 물건을 많이 시켰습니다. 택배로 물건을 받으면 박스가 많이 생기고 쓰레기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저는 이전까지는 부모님과 함께 살면서 분리수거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냥 고시원 앞에 쓰레기통이 있길래 전부 거기에 처박아졌죠. 한두 번도 아니고. 매번 그렇게 쓰레기를 버리니까 나중에는 문자가 오더라고요. 고시원에 사는 사람들에게 쓰레기 잘 버리라고 단체로 문자가 왔는데 저는 그 문자를 받고 나서도 저한테 하는 이야기인 줄은 꿈에도 모르고 하던 대로 계속 쓰레기를 내다 버렸죠. 그러던 어느 날 누가 제 방문을 두드렸어요. 찾아올 사람이 없는데 누군가 싶어서 나가보니 주인집 아줌마였습니다. 약간 성격도 있어 보이는 느낌의 아줌마였는데 나이는 대략 40대 후반으로 보였어요. 총각 나랑 얘기 좀 해요라고 저를 밖으로 불러냈습니다. 원래 이 고시원 아줌마 아저씨 두 부부가 운영하고 있었는데 평소에는 남편에게 관리 다 맡겨두고 아줌마는 잘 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찾아와서 저를 불러내니 무슨 영문인가 싶었습니다. 저를 부른 이유는 역시 다름이 아니고 쓰레기통에 분리수거 안 하고 버리지 말라는 이야기를 하러 온 것이었어요. 고시원 쓰레기 정리는 보통 아저씨가 하는데 저 때문에 손이 두 번 가서 고충이 이만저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딱 제 이름도 떡하니 붙어있는 상황이라 발뺌도 못하겠더라고요. 고시원 주인 여자는 조금 사나운 느낌이었는데 주인 아저씨는 말수도 없고 조용했어요. 사람 좋게 생겨서 사람들에게 아쉬운 소리도 잘 못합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아줌마에게 잔소리 해달라 부탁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남편은 완전 할아버지 같은 느낌인데 젊은이 아줌마가 뒤에서 꽉 잡고 있었습니다. 아무튼 쓰레기는 몰라서 그랬다고 사과하고 앞으로 잘 버린다고 약속을 했어요. 제가 살고 있는 이곳이 좀 재미있었던 건 남자친구 여자친구 별없이 다 같이 쓰는 방식이었고 공부하는 대학생들은 전혀 본 적이 없습니다. 전부 저처럼 일하기 위해 상경한 사람들이나 노가다 뛰는 아저씨들. 그리고 밤에 일하러 나가는 아가씨들도 종종 있더라고요. 아침이 되면 다들 출근을 위해 우르르 나가고 저녁이 되면 다시 우르르 고시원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 그 중에 친해져서 같이 밥도 먹고 술도 마시는 경우가 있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남녀가 눈이 맞아서 방 잡고 나가서 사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엄청 오래전부터 살던 노가다 하는 아저씨가 있었는데 평소 그 아저씨가 주인 아줌마한테 잘못 지키면 엄청 피곤해진다는 말을 자주 했었어요. 그래서 저도 아줌마한테 한번 잔소리 들은 뒤로는 알아서 분리수거도 잘하고 오다 가다 쓰레기통이 더러우면 한 번씩 치우기도 했었죠. 이미 한 번 찍힌 것 같아서 잘 보여야겠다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제가 다니던 회사에서 월급이 들어왔는데 너무 외롭고 심심하더라고요. 여자도 만나고 싶고 술도 한잔하고 싶은데 마침 월급 덕분에 주머니가 빵빵한 상황이야 저의 고시원 근처 주점에 가기로 했습니다. 오랜만에 양주도 마시고 예쁜 여자랑 이야기도 나눌 생각에 저는 신이 나서 발걸음을 빠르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신나게 계단을 내려가고 있었는데 고시원 1층 입구에서 주인 아줌마와 딱 마주쳤습니다. 그래도 이전에 인사 한번 했었다고 아줌마가 저를 아는 척 하더라고요. 지금 시간에 어디가 여자라도 만나러 가라고 물어보길래 비슷한 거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집요하게 어디 가길래 그렇게 기분 좋아서 뛰어가냐고 물어봐서요. 앞에 있는 주점에 술 마시러 간다고 이야기했어요. 아줌마는 왜 그런 데서 돈 낭비를 하냐면서 빨리 돈 모아서 이사갈 생각을 해야지. 돈 아까운 줄 모른다고 혀를 쯔쯔 차더라고요. 그러더니 자기가 양주 먹여줄 테니까 그 돈의 반만 자기 달라고 하는 겁니다. 자기가 집에서 안주도 해주고 양주 사준다며 제 손을 잡고 끌고 가더라고요. 저는 살짝 당황했지만 아줌마 말을 거역할 수가 없어서 얼떨결에 따라갔어요. 아줌마랑 같이 집에 가는 길에 마트에 들러 안주거리도 좀 사고 싸구려 양주도 한 병 샀습니다. 제가 계산하려 했는데 아줌마가 괜찮다면서 자기가 하더라고요. 저도 그때 무슨 생각이었는지 아줌마 차를 타고 집까지 따라갔습니다. 집에 혹시나 다른 식구가 있으면 어쩌나 하고 들어갔는데 아무도 없더라고요. 생각해보니 아저씨는 고시원에서 일을 하는 중이었고 자식은 전부 나갔는지 집은 조용했습니다. 아줌마가 술상을 준비하는 사이에 저는 거실 소파에 앉아 TV를 보고 있었어요. 남편은 고시원 쪽방에서 일하게 하면서 왜 젊은 사람을 집으로 부르는 걸까? 그 의도가 좋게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잠시 후에 아줌마가 술상을 내왔고 우리 둘은 마주 앉아 술을 마시기 시작했죠. 아줌마 돈 자랑하는 이야기부터 대학 다니는 딸 이야기까지 정말 다양한 이야기를 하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줌마는 특히 자기 남편 욕을 엄청 하더라고요. 아무리 마음에 안 들어도 그렇지 저 듣는 앞에서 남편 욕을 하니까 조금 안쓰러운 생각도 들었습니다. 술 마시면 이야기를 하다 보니 오늘이 아줌마가 나한테 수작을 부리는 건가 싶었어요. 저는 평소에 연상의 여인에게 관심도 전혀 없었고 비록 사귀지 못하더라도 어리고 예쁜 여자들에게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괜히 유부녀 잘못 건드렸다가 인생 피곤해지기 싫어서 결혼한 여자에게는 아예 신경을 써본 적도 없어요. 그냥 정신 바짝 차리고 술이나 마시고 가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양주 사온 것도 다 마시고 냉장고에 있던 맥주와 소주도 좀 마시다가 어느새 시간이 12시가 되어 가길래 이만 돌아가야겠다고 일어났어요. 아줌마는 너무 늦었는데 택시 타고 가면 돈 아까우니까 자고 가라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괜찮다고 뿌리치고 나가려 했는데 아줌마 힘이 장사였습니다. 지금 애들 다 나가서 사니까 방도 남는다면서 이불 깔아줄 테니 자고 가라며 저를 작은 방으로 밀어넣었어요. 하는 수 없이 대충 씻고 와서 침대에 누워 있었는데 그러다 술이 올라와서 깜빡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한참 자고 있는데 뭔가 이상한 기분에 눈을 떠보니 아줌마가 제게 입맞춤을 하고 있더라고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라고 밀쳐내려고 했는데 아줌마가 가만히 있어 보라며 제 손을 잡고 놓아주지 않았어요. 한참 그렇게 입맞춤을 당하다 보니 저도 슬슬 시동이 걸리고 에라 모르겠다. 될 대로 되는 심정으로 아줌마를 끌어안고 정을 나누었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아줌마가 끓여주는 해장국을 먹고 용돈까지 받은 채 방으로 돌아왔어요. 돌아오자마자 너무 피곤해서 한숨 자고 일어났는데 오후에 정신이 돌아오니까 제가 무슨 짓을 했는지 기억이 나면서 너무 괴롭더라고요. 하지만 그 이후에도 아줌마는 종종 저를 집으로 불렀고 공짜 술 마실 생각에 몇 번이나 아줌마의 집을 들락날락하며 보냈습니다. 지금은 예전 그 고시원에서 이사를 가서 더 이상 아줌마를 만날 일은 없어요. 조금 남들과 다른 특별한 경험이었고 앞으로도 제게 그런 일이 일어나진 않겠죠. 지나보니 다 추억이고 재미있는 이야기 꺼내네요. 오늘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